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비트코인이 2% 가까운 하락세가 나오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현재 하락세가 뚜렷한데요. 오늘 볼 종목은 이 웨이브코인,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만들었다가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녀석인데 현재 5일 이평선까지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은 웨이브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또 이 시장 상황까지 같이 체크를 하면서 어느 구간에서 되돌림, 반등이 나올지까지 확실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나는 웨이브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물려 있어서 빠르게 대응 방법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내 종목이 어떤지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3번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6월 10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28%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20%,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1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웨이브코인 주봉상 전체 흐름을 보면 업비트 상장 이후 1차 파동을 만든 이후에 저점에서 매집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 2차, 3차 파동까지 나온 이후 정말 큰 낙폭으로 다시 한번 앞전 저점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바닥에서부터 강한 거래량으로 누군가가 매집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현재 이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추세를 만들면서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또 하나, 여기서 시장까지 긍정적으로 도움을 주면서 추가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시장 이슈까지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비트코인은 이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에 따라서 2% 가까운 하락세가 나왔는데요. 3만 달러를 붕괴하면서 다시 한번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포르투갈 신트라에 열린 유럽중앙은행 포럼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매파적인 발언을 했는데 올해 회의에서 두 번 더 금리를 인상하는 것에 대해 대다수의 의견이라는 점을 재차 언급을 했고요. 연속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도 논의에서 배제하지 않고 있다. 추가적으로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다라는 매파적인 발언 속에 이 시장의 기대를 사전에 차단을 시켜버렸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간은 앞전에 매물대가 있는 구간에서 지금 현재 돌파를 하지 못하고 윗꼬리봉을 만들면서 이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이 상승 추세 흐름의 저점까지 이 3,800만원, 3,700만원 구간까지 내려왔다 상승할 수 있다. 이 구간까지도 열어두고 봐야 된다는 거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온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분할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웨이브 같은 경우 이 저점 구간을 보시게 되면 23년도 강하게 되돌림을 만들었던 구간이죠. 최근 되돌림을 만들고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이 구간 역시 앞전에 누군가가 받아주고 지켜주었던 물량 구간에서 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 이 세력들은 이 구간을 매집 구간이고 강한 자금을 넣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이 구간까지 온다면 어떨까요? 이 세력들도 손해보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 2,000원 구간부터는 충분히 분할 매수 타점으로 저희가 잡아볼 수가 있고요. 현재 구간에서 앞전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매물이 그만큼 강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집 이후 도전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온 이후에 이 조정 구간에서는 전혀 거래량이 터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탈 물량은 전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앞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 역시 이 아래 구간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대응을 적절하게 잘 한다면 조정 이후에 이런 상승, 손실에서 수익 전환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물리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추가 매수 같은 경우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통해서 매수 매도 문자를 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이 저점 구간에서 신규 매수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모든 분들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확인만 하시고 이렇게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요. 하이파이 뿐만 아니라 샌드박스 수익권에서 하이파이도 단기 매매로 추천을 드렸어요. 6월 24일 추천드렸었던 샌드박스도 수익 청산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이파이까지 1차 목표가 터치, 그리고 2차 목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카톡방에서는 현재 시장 흐름에 맞게 단기 종목들에 집중하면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나도 단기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웨이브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